여기는 빔비사라 왕의 감옥이야. 여기 이제 감옥에 아자타사투 왕자가 아버지의 이제 왕권을 찬탈하기 위해서 아버지를 여기에 가두고 7겹으로 성벽을 쌓았대. 지금은 이렇게 이렇게밖에 없지만, 그랬나봐. 아자타사투는 결국 이제 나중에는 회개하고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다시 부처님에게 귀의하여 되게 불법을 신봉하고 그랬다고 하는데, 어쨌든 그치, 아버지를 여기서 이제 죽이고 이제 어머니도 가다 두고 그렇게 나쁜 짓을 했었나 봐. 데바다투라는 부처님의 제자 중에 좀 나쁜 녀석이 있었나 봐. 그 사람이 이제 똑똑하고 그랬는데 약간 권력 투쟁 같은 걸 했었던 것 같아. 그래서 이제 부처님을 시해하려고 했고, 또 아자타사투를 꼬셔서 아버지를 이렇게 감옥에 가둬서 이제 죽게 하기도 하고. 빔비사라 왕은 15세부터 52년 동안 이 마가다국을 통치했다 그러더라고. 그러니까 아마 꽤 오래 통치했던 것 같아. 그렇습니다. 여기도 오면 너무 <laughs> 사람들이 많아서, 이게 근데 여행하면서 500원짜리만 있으니까 이게 참 어려워. <laughs> 릭샤를 타려면 작은 돈도 있어야 되거든. 참 그게 진짜 어렵다. 여기가 영취산으로 가는 입구야. 근데 여기서 이제 일본의 남묘호렌게키교 올 거야. 이 법화경을 신봉하는 거라는데, 저기 위에다가 저렇게 케이블카랑 산티 스투파라는 절을 지었어, 일본에서. 그래가지고 여기 이제 이 사람들은 여기 산티 스투파라고 되게 잘 알고 있어. 근데 저 산티 스투파 쪽으로 갈 건 아니고 <laughs> 그 옆에 <laughs> 영취산 쪽으로 갈 겁니다.
여기가 지바카의 망고농원이야. 또 몽키님이 한 분 딱 오시네. <laughs> 여기가 지바카의 망고농원이고 석가모니불이 참 좋은 곳이다 뭐 이러면서 몇 번 머무셨대. 이게 이제 지바카는 그때 마가다국의 그 주치의로서 의사야. 엄청난 명의셨나봐. 그래서 빔비사라 왕의 주치의셨고, 그 다음에 석가모니불이 약간 몸이 편찮으시거나, 그 다음에 그 데바다타가 이렇게 돌을 밀어가지고 그 시해하려고 했었나봐. 그때 발을 다치신 거를 치료해 주시고 그랬었대. 이 망고농원도 <laughs> 2600년 전부터 있었던 곳이지. 와, 이렇게 형태를 보존하고 있습니다. 저 입구에서 저 안쪽까지 산 밑까지도 꽤 거리가 있는 것 같아. 여기 보니까 그 순례 버스들이 이렇게 쭉 관광 버스들이 쑥쑥 지나가는 거 보니까 저 밑에서부터 이거 망고 농장을 못 보잖아. 근데 릭사를 타고 가면, 버스를 타고 가면 <laughs> 2600년 전에 부처님이 치료하셨던 망고 농장도 한번 보고 가야지. 입구로 왔다. Vulture Peaks. 난 저기로 가는 거지. 저기로 갑니다. Vulture Peaks. 다행이다. 또 집에 갈 때는 뭐 말이라도 한 마리 <laughs> 잡고 타고 가면 되겠다. <laughs> 오, 안에 들어오니까 그래도 뭐 저런 케이블카가 있다고 하더라고. 저거는 뭐야, 저 무슨 산티 스투파인가? 저기로 가는 거고, 여기 뭐지? 영취산은 딴 데로 가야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여기 있다. 영취산. 얘가 영취산으로 가는 길입니다. 저기 케이블카 타고는 그 산티 스투파, 뭐 일본 사람들이 만든 절이래. 그쪽이고, 저는 영취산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취산을 그리드 하쿠타라고 하는구나. 그리드 하쿠타. Vulture Peak. 불타가 여기서 묘법연화경, 대반야 바라밀다경, 그 다음에 무량수경, 아함경 등을 읽으셨나봐. 설법하셨나봐, 그치? 읽으신 건 아니지? <laughs> 설법하신 거지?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는 길을 잘 해놨네. 길을 예쁘게 잘 해놨어. 계속 이렇게 올라가기 좋게 돼 있어. 좋네. 와, 잘 보인다, 그쵸? 잘 보여. 야, 엄청 잘 보입니다. 그럼 계속 열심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추 꽤 올라온 것 같은데? 저기 위인가? 여기는 Taiwan의 순례단인 것 같아. 내 얘기해보니까 Taiwan에서 왔대. 여긴 그래도 추워. 저기 어디지? 칠엽굴. <laughs> 거기 열나 빡세. 여긴 그래도, 예, 할만합니다. 그래, 원래 여기가 유명한 데잖아, 더. 여기는 영산교를 지났습니다. 예, 영산교 앞에 또 찍으면 안 될 것 같아서. <laughs> 여기 사람들이 좀 많이 앉아 계셔갖고, 예, 지나면서. 그래도 낮에 더울 때 저쪽이야, 어디야. 칠엽굴. 거기 갔다 왔는데, 선선할 때 오니까 좋네. 시원해서 좋습니다. 여긴 저녁 때 와야 되나봐. 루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아마 스리푸트라나, 아니다, 사리푸트나나 아니면은 목갈리나의 석굴이 있다 그랬는데, 여기 깃발을 보니까 실제 공부하시는 분이 계시나? 그럴 수도 있겠다, 그치? 안에 이렇게 불단이 꾸려져 있는데, 설명은 없습니다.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올라온 것 같아. 위에 기도하시는 분들이 계시네.
여기는 영취산입니다. 네, 신령한 독수리 모양의 봉우리가 있나봐. 부처님께서 많은 설법을 하셨던, 아까 보니까 뭐 반야심경도 하셨고 무량수경도 하셨고, 네, 그리고 우리나라 이렇게 예불 하면 네, 영산 당시 수불부촉 10대 제자, 그래서 10대 제자 16성 1200 제대아라한테 예의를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잖아. 그래서 그때 그 영산이 이 영산이야. 그러니까 영산 그때 당시에 그거 하셨던 그 제대 아라한들에게도 예의를 표합니다 라는 게 예불문에 있는 거지. 그래서 여기가 영취산입니다. 영취산이고, 법황역에 보면 그 왕사성의 기라굴상이라고 나오는데, 그게 또 여기래. 기라굴산, 기라굴산이라고 하나봐. 아, 여기가 사리푸트라의 동굴이래. 사리푸트라의 동굴이고, 지금 여기는 Taiwan 분인 것 같아. Taiwan 순례객들이 기도하시고 계십니다. 저는 더 위로 가겠습니다. 저거는 같은데? 영취산에 독수리, 여기서 잘 안 보여. 오, 올라왔습니다. 와, 이렇게 돼 있구나. 이렇게 다 올라왔나? 오, 이렇게. 아, it's okay. Sorry. <laughs> 아, 여기가 영취산의 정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こんにちは。
<laughs> こんにちは。你好。你好。 아떼나갔다네. Korean. 안녕하세요. <laughs> 맞습니다. 마지막에 잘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다들 경과 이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진강진이니까 금강경에 대해서 얘기하고 계시네. 오! 여기 올라오니까 사람들 많아. 아예 그냥 다 신발을 다 벗으셨는데. 와, 와, 멋있다. 와, 오케이. 신발을 벗겠습니다. 와, 다들 공물을 준비해서 기도를 하고 계십니다. 와, 저기서 법문을 하셨나 보다, 지금. 아, 참 대단하다, 그쵸? 와, 진짜. 이쪽은, 아, 잘 보인다, 그쵸? 옛날에 진짜 부처님 같은 아라한들은 다 축지법을 썼었던 것 같아, 그치? <laughs> 열심히. 여기 죽림정사에서 한 5km 정도 떨어져 있는데, 와, 난 저 빔비사라 감옥도에서 걸어왔는데도 멀구만. 그렇습니다. 아, 다들 그래도 여기 부처님 설법한 자리에서 이렇게 딱 열심히 다 공양을 하니까 보기 좋네. 아, 이게 영취산의 그건가? 돌인가? 여기도 있고. 와, 저기 자 모두들 저렇게 기도를 올리시고 있습니다. 와, 요 밑으로, 예. 요 밑에도 뭐가 이렇게 보이네. 와, 예. 해질녘에 참 저요? 이상한 나보러 오라는. 아, 여기 라즈기르의 영취산에 있습니다. 진짜 옛날 그 현장법사, 현장 스님이나 구도승들의 이 불심을 확인하려면 배낭여행을 한번 <laughs> 라고 하면, 와, 진짜 그분들 막 4년씩 걸어서 오고 그랬거든. 진짜 생각하면 조금 뭔가 힘든 일이 있어도 바로 숙연해진다. <laughs> 드디어 세 번째 성지를 방문했습니다. 이제 북쪽으로 가서 바이샬리로 가야지. 네 번째는. 그래도 이렇게 막 성지가 다 너무 좋아서 너무 좋습니다.
파워업을 하기 위하여 볶음밥과 카레를 시켰습니다. <laughs> 아, 열심히 먹어야겠다. 아, 볶음밥에다가 카레 부어 먹으니까 별로 맛있다. <laughs> 엄청 맛있습니다. 아, 좋네.